동해안 시군 코로나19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해시에서 가족 간 전파가 직장과 이웃 등으로 확산되는 사례가 나오면서 인접한 삼척시 등 다른 지역에까지 연쇄 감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에서는 우리 지역 소상공인들을 응원하기 위한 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동네가게 함께 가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40년 넘게 서민들의 손때가 묻어있는 후평 일동시장을 소개합니다. 새해를 맞아 지역 주요 현안과 정책 방향을 들어보는 신년 인터뷰 시간에는 지속가능한 지역 성장 기반 마련을 위해 현안 해결에 온 힘을 쏟겠다는 최승준 정선군수를 만나 새해 군정계획 들어봅니다. 도내 사회적 돌봄을 확대하기 위한 강원도 사회서비스원이 19일 문을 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 시작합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다소 주춤한 모양새인데요. 동해시에서는 최근 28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는 등 확산세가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 간 전파에서 직장과 이웃 등으로 확산되면서 동해와 인접한 삼척시 등 다른 지역에까지 연쇄 감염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박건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8일 기준 동해시의 누적 확진자는 207명. 이 중 14%가량인 28명은 지난 15일부터 18일 사이 집단으로 발생했습니다. 이 가운데 영유아도 4명이나 포함됐습니다. 가족과 지인 간 감염이 잇따르자 동해시는 모든 주민을 대상으로 전수검사에 나서는 등 강도 높은 방역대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다중이용시설에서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됨에 따라 유흥주점, 식당, 카페 등 중점관리시설 2263개, PC방, 오락실 등.
하지만 직장 내 전파 등 바이러스가 인근 지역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삼척시 보건소 직원 A씨는 동해에서 출퇴근하던 중 가족이 확진 판정을 받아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삼척소방서에서 근무하는 직원 B씨도 지난 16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된 삼척소방서 직원은 동해시에서 이곳으로 출퇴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접촉했던 직원들은 모두 음성으로 판정됐지만 불안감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삼척소방서 직원 70여 명, 삼척시청 공무원 90여 명 등이 동해시에서 출퇴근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가 10명에 불과한 삼척시는 지역 내 확산을 막기 위해 동해시 거주 직원을 재택근무로 전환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집단 감염의 우려가 상당히 큰 만큼 정말 우려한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우리 시 공무원들도 지금 인접 시군에 근무하는 공무원들은 재택근무를 지금 명령했습니다.
또 노인요양시설 등 취약시설 근무자에 대해 주 1회 이상 코로나19 검사를 받도록 하는 등 공격적인 방역대책을 추진하도록 했습니다. 가족과 직장 동료 등 지인 감염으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 가까운 사람일수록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 준수가 더욱 중요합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
혈세 낭비 등의 논란을 빚어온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강원도 개발공사는 19일 알펜시아 리조트에 대한 네 번째 입찰에서 2개 이상 기업이 인수의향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수의향서를 제출한 기업들은 20일 오후 5시까지 정보 이용료를 납부하게 되며 다음 달 23일까지 예비 인수인으로서 현지 실사를 진행하고 5월 초 최종 계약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사회적 돌봄을 확대하기 위한 강원도 사회서비스원이 19일 문을 열었습니다. 강원도 여성가족연구원에서 개원식을 하고 업무를 시작한 사회서비스원은 민간의 전문성과 공공의 투명성을 결합해 저출생과 고령화로 인한 돌봄 영역의 사회서비스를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올해는 다함께 돌봄센터와 국공립 어린이집 등 8개의 국공립시설과 센터 운영에 나섭니다. 이와 함께 춘천과 원주에 재가센터를 설치하고 어르신들을 위한 방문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우리 지역 소상공인들을 응원하는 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동네 가게 함께 가게 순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40년 넘게 상인들이 한 가족처럼 지내고 있는 춘천 후평 일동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장진철 기자입니다.
쭉 뻗은 골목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100여 개 상점. 춘천시 후평이동 692-24번지 후평 1단지 시장입니다. 춘천 최초 대단위 아파트 후평 주공 1단지 인근에 생긴 탓에 1단지 시장이라고 불리던 게 이제는 고유 명사가 돼버렸습니다. 대형마트에 밀려 매출은 줄었지만 전통시장만이 지닌 낭만과 정은 여전히 풍성합니다. 요즘 1,000원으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될까요? 후평 1단지 시장 중간에 자리 잡고 있는 메밀전병 가게는 1,000원이면 맛깔나는 전병 한 장을 살 수 있습니다. 10년 동안 가격을 단 한 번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총떡, 전병, 전병이라고도 하고 총떡이라고도 하고 최근 들어서 코로나 때문에 많이 가격이 상승했어요.
그죠?
근데 그렇다고 해갖고 또 가격을 저희가 올릴 수도 없고 명절 때 되면은 몇 시간씩 와서 기다려서 사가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가격을 함부로 올리지를 못해요. 가루로 많이 풀어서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걸러서 하다 보니까 많이 사람들이 좋아하세요.
굉장히 부드럽고 속도요 깔끔해요, 속이요. 우리 동생들도 서울에서 오면 꼭 이 집 거 먹으러 지금도 사오라 그래서 사가는 거예요.
비법도 없거니와 가격도 그냥 착한 가격이고 그냥 이대로 쭉 저희는 갈 거예요. 제가 장사 그만두는 한.
후평 1단지 시장 28청춘 사장님, 상큼함을 담당하고 있는 막내 가게로 발길을 옮겨봅니다.
시장식으로 판매한다기보다 인터넷으로도 홍보하면서 인터넷으로도 판매하고 SNS로도 이용해서 예쁘게 사진 찍어서 다른 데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뻐요 하시면서 찾아주시니까 그것도 또 차별점이라고 생각해서 비록 시장에는 있지만 시장 과일 가게가 아닌 조금 세련된 과일 가게. 이제 할머니가 갑자기 아프셔가지고 옆에서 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가지고 학교 끝나고 와서 일하고 하다가
근데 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하니까.
최고예요?
<laughs> 최고예요.
시장이 솔직히 그냥 아파트 단지로 왔다 갔다 하는 길목 역할만 하는 것 같아요. 요즘 보면 손님도 별로 없고 그래서 조금 더 많이 활성화가 돼서 제 또래 친구분들도 많이 오시고 편하게 조금 자주 애용할 수 있는 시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시장 끄트머리에서 5년째 자리 잡고 있는 작은 분식집은 이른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인천에서 이 만두집을 한 10년 다녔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갖고 이제 여기서 장사를 해봐야 되겠다 하고 시작을 해서 여기 오게 돼갖고 지금 한 5년째 됐어요. 아유, 너무 갈등도 많죠. 맨날 24시간 붙어 있으니까. 그래도 그냥 그냥 넘어가고 그래요. 예, 하루 바쁘고 그러면 또 이제 일과 끝나면. 네.
아버님이 많이 도와주세요?
엄청 많이 도와주죠. 안 도와주면 할 수가 없어요. 예, 거의 많이 도와주죠. 제가 와서 맛이 있다고 소문이 나갖고 춘천에서 막 퇴계동에서 <laughs> 하여튼 소문은 많이 났어요. 고맙고 내 인생에서 마지막 종점이고, 네.
코로나19로 더욱더 어려운 전통시장, 춘천시도 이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 1단지 옛날 주공 아파트 있을 때 자연 발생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시장이죠. 그래서 특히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한 다각도의 노력들을 저희가 하고 있어요. 이번에 미리내 봄이라고 선결제 시스템을 저희가 만들어서 재래시장이 지역경제의 중심입니다. 재래시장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특별히 이번 설날 많이 많이 풍성한 그런 시장 보기 꼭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온정과 웃음꽃이 가득한 골목. 40년 넘게 서민들의 밥상을 책임져온 시장 상인들이 있어 행복한 이곳. 동네 가게 함께 가게. 여기는 춘천 후평 1단지 시장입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네, 지자체별 신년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승준 정선군수를 만나봤습니다.
지난해에 전국에서 최초로 공영버스 사업을 출범해가지고 65세 이상 어르신은 무상교통카드를 나눠드려가지고 한 푼도 내지 않고 공영버스를 이용해서 이동하실 수가 있고, 일반 국민과 관광객들은 1,000원 단일 요금으로 관내 어디든 몇 번을 환승하든 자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어서 교통복지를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정암사의 수마노탑이 그동안에 보물 410호로 지정 운영되어 오다가 지난해에 세 번에 걸친 도전 끝에 국보 332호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아주 자연이 아름다운 정선, 앞으로 힐링과 치유의 고장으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교육 부분에서 우리 관내 전 학생을 대상으로 무상 급식 그리고 교복, 체육복까지도 다 지급을 하고 고등학생들 수업료까지도 지원을 하는 그런 복지 사업도 성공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고, 마을 단위의 그 농번기에 일손을 덜어드리고자 마을 단위 공동급식을 시행을 지난해에 시범 실시를 거쳐서 금년에는 좀 더 확대해서 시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지금 많이 침체되어 있는 지역 경제를 회생시킬 수 있는 방안을 다각도로 검토하고 또 정책을 개발해서 공공 일자리도 5,500여 개를 금년에 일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시행을 하고 있고, 또 착한 임대료 운동을 전개를 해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소상공인들의 임대료 부담을 좀 덜어주고자 하는 그런 정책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나 다행스러운 것은 그래도 코로나 확진자 수가 좀 이렇게 진정이 되면서 또 백신도 개발이 돼서 곧 접종이 시작이 되면은 포스트 코로나 상황이 종식이 되고 난 이후에 우리 정선군이 어떤 방향으로 나갈 것인가에 대한 새로운 성장 동력도 발굴을 해서 경쟁력 있는 지방도시 그리고 국민이 행복한 정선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금년 한 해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올림픽 끝난 지 벌써 햇수로 4년째가 돼가는데 아직도 알파인 경기장에 올림픽 유산 존치 문제가 우리 국민들이 바라는 대로 정부와 어떤 협상 합의를 이루지 못하고 있는 것이 금년으로 다시 과제가 넘어와서 좀 아쉽고요. 또 우리 좌양강 남한강 상류 최상류에 있는 도암댐에서 그 환경 문제를 계속 수십 년째 일으켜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는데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고, 또 앞으로도 우리 그 한강 상류인 좌양강을 보호하기 위해서 도암댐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한 그 노력이 금년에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금년 한 해에는 폐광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다시 한번 이제 개정을 해서 앞으로 정말 우리 지역에 많은 기업들이 투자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한시조항을 철폐하고 상시법으로 이렇게 전환하는 폐특법 개정이 필요하고요. 존경하는 정선 국민 여러분, 그리고 LG 헬로비전 시청자 여러분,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난해부터 전 인류 지구촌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러나 이제 우보천리라는 말이 있듯이 금년에 소띠해를 맞이해서 주변이 아무리 어려워도 그런 흔들리지 않고 소가 느릿느릿 가도 자기가 목적한 곳을 도달하듯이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행정과 또 국민이 하나가 돼서 나가면은 틀림없이 희망 있는 정선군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우리 방역에도 적극 협조해 주시고 또 군정 발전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